공원에서 광주 향고로 가는 길에 사이에 여기 광주공원 비석군에는 친일 인물에 대한 어, 단제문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그 저기 안에는 어, 조선시대 광주를 위해서 훌륭한 일을 하신 분들의 비석이 세워져 있는데요. 그 비석에 대한 건 안에가 있고요. 입구에가 이렇게 단제문이 이렇게 먼저 돼 있습니다. 어, 광주공원 비석군에는 친일 인물 윤웅렬, 이근호, 홍난유의 단제문이 있습니다. 이렇게 표지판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이쪽에 광주공원 이건 안내문이라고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선정비라는 것은 이제 조선시대에 고을의 수령이 고을을 다스리면서 어, 저기 훌륭한 일을 했던 분을 어, 세운 비인데, 그 중에서 이제 어, 일본에 협력했던 사람들 이 세 사람 비를 비석을 넘어뜨려서 저쪽에다 세워놓고요. 이쪽에는 어, 이렇게 안내문이 서져 있는데 이게 입구에 있고 저쪽에 단제문이 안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 훌륭한 문을 기리는 것은 이쪽에 안쪽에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게 좀 약간 잘못된 행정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비석의 위치도 비석의 위치도 저기 선조부터 해서 앞에서 세워가지고 많은 분이 먼저 이렇게 인사를 할 수 있게 했으면 좋은데, 제일 오래된 비석이 저 안쪽에 구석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게 임진왜란 이전에 가장 오래된 비석인데 제일 안쪽에 있어요. 그리고 이쪽에 지금 비석 옆에는 이렇게 이게 뭐죠? 케이티 전봇대? 네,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좀 다른 쪽으로 옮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이렇게 광주를 위해서 훌륭하게 일하신 분들의 어, 업적을 기리는 비석이 아주 보물인데요. 이렇게 어, 전국의 어느 곳에나 있는 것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요. 정말 이 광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신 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모셔져야 되는데 조금 이렇게 가벼이 모셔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